안녕하세요. 이 세상의 모든 과를 리뷰한다. 명지내일 유근버입니다.
오늘 뭐 하는지 아시나요?
오늘 과 리뷰하는 거 아닌가요?
오늘은 과 대신에 센터를 가볼 건데요. 바로 MJ대학일자리플러스센터예요.
MJ대학일자리플러스센터요? 저 그럼 오늘 취업하는 거예요? 백수인데 좀 많이 설레네요.
네, 일단 학장부터 받으시고요.
오, 옷이 이쁘네요. 얼른 출발해 봅시다. 학우님 혹시 어디 가세요?
저 도서관 가려고요.
도서관이요?
네.
혹시 몇 학년이시죠?
저 지금 3학년.
아니, 잠깐 인터뷰 가능하시죠?
네, 가능합니다.
혹시 학과가 어떻게 되시죠?
아, 저는 행정학과 다니고 있고요.
네.
아까 말했듯이 지금 3학년입니다.
아니 벌써 시험 공부를 하세요?
아니, 시험 공부는 아니고 그냥 교수님이 과제를 주셨는데 산더미처럼 쌓여가지고 지금 빨리 처리하러 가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교수님께 한마디.
이거 다 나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오, 여기가 차장실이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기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꼭 취업을 해야 하는데요. 저는 오늘 무슨 일을 하면 될까요?
아, 오늘 저기 재맞고 신청하러 오는 친구가 있을 텐데 그 친구 도와주면 돼요.
재맞고요? 맞고는 아는데 재맞고는 뭘까요?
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라는 이제 고용노동부 사업인데 그 학생들이 진로 설정하고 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 프로그램입니다. 그 프로그램은 이제 두 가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이제 저학년들이 참여하는 빌드업 프로젝트가 있고 고학년이 참여하는 점퍼 프로젝트가 있는데, 빌드업 프로젝트는 이제 컨설턴트 선생님들이 그 AI 기반의 어떤 이제 상담하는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상담을 해줘서 이제 학생들이 본인의 졸업 후 진로를 이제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고, 점퍼 프로젝트는 그 학생들이 어떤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마련해주고 그리고 학생들에게도 금전적으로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오늘 재맞고 신청하는 학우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잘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잘 부탁합니다.
오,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MJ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구나. 시설이 엄청 좋은데요?
저희 센터 너무 좋죠? <laughs>
네, 너무 좋아서 놀랐어요. 저희 재맞고 오늘 신청자 온다고 들었는데 몇 분 뒤에 올까요?
곧 오실 거라서 앉아서 좀만 대기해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떻게 오셨을까요?
저 오늘 재맞고 신청하러 왔는데 혹시 어떻게 해야 하는 거나요?
재맞고 신청하러 오셨구나. 아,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네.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요?
그리고 새 이력서 작성을 누르시면 돼요.
아,
경력관리 AI 서비스 잡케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요?
네. 그리고 마이데이터 입력을 눌러주시면 돼요.
아,
그 다음에 프로필 작성 눌러주시면 되세요.
아,
이제 새 탭을 열고 네, 재맞고 신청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됩니다.
네, 여기서 어떻게
4학년이시니까 점프업 프로젝트를 신청하시면 돼요.
이거 참여 신청 누르면 되나요?
네, 참여 신청 누르시고 명지대학교를 입력하시면 되세요. 신청하기, 학력정보 입력하시고 신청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재맞고를 신청하신 이유가 있나요?
그 정부에서 지원도 해주고 뭐 취직에도 도움이 된다 해서 일석이조 효과라고 생각해서 그냥 신청하게 됐어요. 네. 근데 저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뭐 하고 있나 보다? 아, 저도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혹시 지금 뭐 하고 있었나요?
지금 취업 멘토링 하고 있었습니다.
아, 혹시 선배님은 어느 쪽에 취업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그 홈플러스에서 이제 MD라고 이제 약간 뭐든지 다 한다 이런 직무잖아요. 그래서 막 상품 개발도 하고 매장에서 구현하는 것까지 다 하는 직무입니다.
뭐든지 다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연애 상담도 해주시나요?
네. 연애는 제 <laughs> 분야가 아니어가지고 돌아가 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은 MJ대학 일자리센터에서 하는 일을 체험해봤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저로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 우리 명지대학교 학우분들도 꼭 한번 놀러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재맞고로 삼행시 부탁드릴게요. 제,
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 맛있게 체험하고 갑니다.
맛, 고.
고생하셨습니다.